삶은 보좌의 캠프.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삶은 보좌의 캠프. 다니엘 6장 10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다니엘 6장 10절. 이때 다니엘이 어떤 상황이냐? 창문을 열고 무릎 꿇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어떻게 되는 상황인 줄 알아요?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 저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는데 무릎 꿇고 기도할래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니까 기도 안 할 거예요. 손 들어보세요. <laughs> 자, 렘넌트들 서론 찾아볼까요? 서론? 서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자, 서론 3번. 서론 3번 가로 1번에 요셉 옆에 뭐라 쓰여 있어요? 요셉은 애굽에 무엇으로 갔어요? 요셉은 노예로 갔죠. 자, 노예는 뭐 하는 사람이야? 응? 노예가 왜 사단이야? <laughs> 자, 노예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없게? 노예는 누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될까요? 노예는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해야 되는 사람이 노예야. 저는요, 노예로 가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 노예로 가고 싶어요. 저 노예로 가기 싫어요. 손 들어보세요. 오, 그런데 요셉은 노예로 갔네. 자, 그 밑에 모세 뭐라 쓰여 있어요? 모세. 도망자. 자, 도망자가 뭐예요? 도망갔어. 왜 도망갔게?
왜 도망갔을까? 좋은 일 했을 때 도망가요? 나쁜 일 했을 때 도망가요? 어떤 일을 했을까? 니네만 알고 있어? 모세는 애굽 사람을 죽여버렸어. 모세가 뭘 했다고요? 애굽 사람을 죽였어. 그래서 모세가 뭐 했어요? 도망쳤어. 어디로 도망쳤게? 프랑스 파리요? 아니에요. 어디로 도망쳤을까? 교회로 도망쳤다? 이 복음적이네. <laughs> 자, 모세 어디로 도망쳤냐? 따라합시다. 광야. 광야. 광야로 도망쳤어. 광야. 광야 뭐 어떤 곳이에요? 사막으로 도망쳤어요. 자, 다윗은 어린 시절에 뭐 하고 지냈어요? 목동이었어요. 목동 뭐 한 사람이야? 양을 돌보는 사람이 목동이지. 자, 그런데 이 양을 돌보는 다윗의 목장에 이렇게 양들이 있어. 양들이 이렇게 있는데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목장을 넘어보는 동물들이 있었어. 뭐? 늑대? 어떤 동물들이 이 목장에 호시탐탐 양을 잡아먹으려고 왔을까요? 뭐? 사자! 또 있어. 정답. 저는요, 사자와 곰이 호시탐탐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넘보고 있는 그 목장에서 목동으로 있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laughs> 자, 마지막. 자, 다니엘은 옆에 뭐라 쓰여 있어요? 포로. 포로가 뭐야? 응.
대화? 포로가 A라는 나라랑 B라는 나라가 전쟁이 붙었어. A라는 나라랑 B라는 나라가 전쟁이 붙었는데 A 나라가 이긴 거야. 그래가지고 B 나라에 있는 돈도 가져와서 쓰고 사람도 포로로 끌고 와서 일도 부려먹는 거야. 포로로 가는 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우리나라가 져가지고 이 나라에 이제 일해주러 가야 돼. 좋아, 안 좋아? 자, 요셉은 노예로, 모세는 사람 죽여가지고 도망쳤어. 다윗은 호시탐탐 사자와 곰이 공격하는 목장의 목동으로, 다니엘은 바벨론이라는 힘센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어. 자, 그런데 이 요셉, 모세, 다윗, 다니엘과 누가 함께 하셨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으로 예수가 하나님 떠난 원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대신 없애주심으로 죽고 다시 살아나셔서 사단을 박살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심으로 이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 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요셉을 통해 애굽 복음화, 모세를 통해 민족 복음화, 다윗을 통해 새뜰 성전으로 복음화, 다니엘을 통해 바벨론 복음화가 되었어. 자, 얘들이 잘해서 세계복음화 응답 누린 거예요? 어떻게 세계복음화 응답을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환경 속에 있었는데 세계복음화 응답을 누릴 수 있었을까? 세계복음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누가 인도하시고 역사하셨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셨어. 이들을 통해 세계복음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누가 함께 하시고 역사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냐? 자, 본론 보세요. 본론 같이 읽어볼게요. 본론 옆에 시작. 모든 삶은 보좌의 캠프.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모든 삶은 보좌의 캠프. 자, 1번 문제 뭐라 돼 있어요? 문제 옆에. 문제에는 뭐가 있다고요? 답이 있대. 자, 요셉의 노예 문제는 어떤 답이 있어요?
어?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경제 공부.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뭔 공부? 경제 공부. 자, 요셉의 문제 속에 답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세계 복음화에 답이 있었지. 자, 갈등 옆에 뭐라 쓰여 있어요? 갱신. 자, 요셉이 누구랑 가장 갈등을 많이 했게? 10명의 형들이랑 가장 많이 갈등했어. 야, 어느 정도로 갈등했냐? 10명의 형이 요셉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갈등했어. 뭐 하고 싶을 정도로 갈등했다고요? 죽이고 싶을 정도로 갈등했어. 저는 동생 죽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형 죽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laughs> 지난주 모 렘넌트가 자기 형 죽인다고 부엌에서 가위를 찾더라. <laughs> 저는 너 아니에요? 자 저는요. 자, 저는요 형 죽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저는 동생 죽이고 싶어요. 손 들어보세요. 안 되죠. 자, 근데 요셉 형들은 요셉을 어떻게 하고 싶었어요? 죽이고 싶었어. 그 정도로 갈등했어. 자, 요셉의 형들은 왜 요셉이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고 싫었을까? 그런 것도 있어.
맨날 동생한테만 맛있는 거 사주면서.
자, 어제 자, 그건 됐고, 자, 따라해봅시다. 요셉 고자질쟁이. 요셉 뭘 잘했다고요? 고자질쟁이. 자, 민우가 어느 날 실수로 이현옥 전도사님의 젤리를 먹어버린 거야. 그런데 김세강이 나한테 와가지고 선생님, 이민우가요 이현옥 전도사님의 젤리를 훔쳐먹었어요 라고 고자질해. 그러면 세강이 형 좀 싫어 안 싫어? 좀 싫겠지. 승현이가 실수로 교회에 있는 물건을 부러뜨렸는데 하윤이 형이 전도사님한테 와가지고 승현이가요 저거 부러뜨렸어요 라고 말해. 그럼 좀 싫어 안 싫어?
좀 싫겠지? 형아들이 잘못한 거 있잖아. 그런데 요셉이 아빠한테 다 꼰질러. 그러면 형아들은 요셉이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내가 형이면 요셉이 좋겠어, 싫겠어? 내가 잘못한 거 다 형아들이 잘못한 거 다 아빠한테 꼰지르면 좋아요, 싫어요? 당연히 싫겠지. 자, 그런데 요셉이 이 속에서 따라해봅시다. 갱신, 갱신. 이 갈등 속에서 요셉이 뭐랬냐? 갱신을 해버렸어. 그래서 나중에 보디발 여보가 요셉이 나한테 잘못했어요 라고 뻥쳤어. 그때 요셉 어떻게 했게? 고자질했게? 기도했게? 요셉이 그리스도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누릴 고자질이 아닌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 자, 따라해봅시다. 갱신, 갱신. 갈등 속에 어떤 응답이 준비되어 있다고요? 갱신. 어떤 갱신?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응답을 누릴 갱신이 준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3번 위기 옆에 뭐라 돼 있어요? 왜 그러긴 지금 다 딸려가는 거지. <laughs> 자, 위기 옆에 뭐라 돼 있어요? 기회. 왜 위기가 기회야? 자, 다윗이랑 누구랑 맞짱 떴어? 다윗이랑 골리앗이랑 맞짱 떴지? 자, 다윗이랑 골리앗이랑 맞짱 떴는데 이거 위기 아니야? 위기야. 자, 강시양 같은 귀여운 렘넌트가 있어. 어떤 렘넌트가 있다고요? 강시양 같은 귀여운 렘넌트가 있는데 세강이 아빠가 싸우자고 왔어. 자, 위기야 아니야? 위기지? 야, 세강이 아빠가 운동 얼마나 많이 한 줄 알아? 자, 세강이 아빠랑 싸워볼 사람 손 들어보세요. 뭐? 노엘이 형도 져. 자, 위기 아니야. 자, 다윗이랑 골리앗이랑 이제 한판 붙어. 위기야 아니야? 위기야. 때해. 누가 예배 시간에 자꾸 자꾸 속고 있는 거야? 누군데 네가? 네가 누군지 알아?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10명 형들을 다 살려버렸어. 그 정도가 아니야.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했어.
할머니가 시안이 싫어서 그 집에 보낸 거 아니야. 시안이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집을 살리라고 너 보내는 거야. 왜? 시안이 안에 복음이 함께 하잖아. 하나님이 함께 하잖아. 그 하나님이, 시안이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가정을 살리고 세계복음화 하려고 지금 말씀 주시는데 왜 안 들어? 왜 다른 사람도 못 듣게 속고 있어? 자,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어. 다윗과 누가 싸웠다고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어. 위기 아니야. 위기. 자, 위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따라해봅시다. 기회. 기회. 자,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는데 사실 누가 싸운 거야? 다윗 배후의 하나님, 골리앗 배후에 사단이 한판 붙은 거야. 골리앗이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다곤신, 우상 숭배하는 사람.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윗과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 자, 싸움이 돼야 안 돼? 싸움이 돼야 안 돼. 사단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어요? 이 위기가 사단이 무너지는 기회로. 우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알 수 있는 기회로. 자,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는데 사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니엘 잡아먹었어요?
아니요.
우와, 다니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위기가 따라합시다. 기회. 기회. 어떤 기회? 문제의 갈등 위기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누릴 기회예요. 자, 속지 않고 누릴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속지 않고 누리려면 내 힘으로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돼. 그런데 내 힘으로 절대 안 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다 끝내고 세계복음화 응답을 회복시켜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힘주시고 은혜 주시면 얘들처럼 절대 가능이야. 자, 결론. 자, 결론 1번에 뭐라 돼 있어요? 3, 오늘 말씀 잡고 2번에 뭐라 돼 있어요? 3집중. 말씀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 힘으로 3번 300에서 500명 영적 캠프. 현장에서 응답으로 확인까지 해야 현장에서 확인까지 해야 그 응답이 내 응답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같이 기도하고 각방 포럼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모든 문제 끝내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드려요. 7명의 렘넌트들처럼 문제, 갈등, 위기 앞에 속지 않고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찾아 누리도록 사몬을 30주 300명 영적 캠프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